양쪽으로 두 면이 도로에 물린 땅을 사백만 원에 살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바로 이 땅입니다. 여러분 화면에 보이는 바와 같이 양쪽으로 이쪽으로도 도로가 있고 이쪽으로도 도로가 있는데 그 땅의 지대는 높고 이 땅의 테두리는 돌담으로 예쁘게 쌓아져 있는 상태에서, 근데 이 땅이요 육십이 평인데 사백만 원대 지금 일 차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솔깃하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이런 땅을 여러분들 관심만 가지면 얼마든지 싸게 살 수 있으니까 꼭 돈이 많이 지불하고 땅을 비싸게 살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잠시 한번 이 시간에 버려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위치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어, 여기저기 물건 브리핑 해달라고 하시는데요. 제가 물건을 찾다가 그쪽 지역에 물건이 나오면 여러분들 생각에 맞춰서 한번 브리핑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전남 보성군 웅치면 유산리라는 곳입니다. 여기가 웅치면 사무소고요. 조금만 확대를 해보면 하나로 마트가 있고요. 그리고 농협주유소가 있고 보건소가 있고 면사무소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농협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면사무소에서 여기 오늘의 땅은 여기에 있거든. 그래서 제가요, 간단하게 대강 눈대중으로만 면사무소까지 얼마 걸리는지 직선거리 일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면 일 점 칠 킬로미터면 여러분들 그렇게 멀지 않는 공간이라는 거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가까이 있고 마트도 여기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또 추천하고요. 중간에 지금 뭐가 있어요? 하천이 하나 있네요. 하천이 뭐 그렇게 큰 것 같지는 않고요. 작은 하천 같은데 이렇게 어, 작지 않네요. <laughs> 예, 작지 않고 완전 전형, 전원, 전형적인 시골입니다. 그죠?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땅만 일단 한번 봐볼게요. 지금 여기에 보면은요, 뒤에 집이 있고 앞에도 집이 있고, 집은 한 이렇게 말을 길을 따라서 이렇게 쭉 이렇게 길이, 길이 있고 집이 있는데, 이 마을에 지금 끝자락쯤에 있는데 높은 지대가 아니고 이쪽에서부터 한번 가볼까요? 자, 여기에서부터 어, 벌써 여기 와버렸네요. <laughs> 여러분 이 땅이에요. 이 땅. 예, 진입로는 지금 이렇게 갈 수 있게끔 어, 담벼락이 이쪽에는 없죠. 근데 여기 이쪽 부분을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지금 이 집은 일이 들어가는 것 같고, 오늘 이 땅은 여러분 이 땅이거든요. 이 땅 어때요? 자, 이렇게 뒤로 돌아볼게요. 지금 이 집은 지대가 낮잖아요. 여기는 지대가 높고, 그래서 여기다가 컨테이너 박스를 갖다 놓던지 여러분이 농막을 지어도 이렇게 하게 되면 저리 view가 확보가 돼요. 저리 view가 확보가 됩니다. 어때요? 자, 여기서 볼게요. 지금 여기 땅, 여기 땅이거든요. 이 땅에서 이렇게 뒤로 쳐다보면은 여러분 어때요? 다 보이죠? 네, 어떻습니까? 근데 이게요, 사백만 원대래요. 여러분 사백만 원 가지고 땅 산다는 거 생각해 보셨습니까? 저는요, 아, 예전 아주 옛날에 돈이 없을 때 칠십만 원짜리도 사봤어요. 네, 참 옛날 생각하면 서글픈 현실이긴 한데요. 근데 그런 작은 실천들이 오늘날 또 이렇게 백수로 살게끔 해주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 땅 햇빛도 잘 들고 괜찮죠, 여러분? 관심 있으시면 꼭 가보시고요. 이게 또 추천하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요, 여러분 공매예요. 공매니까 여러분 그냥 집에서 입찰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감정평가 보러 가겠습니다. 얼마냐? 전라남도 보성군 웅치면 유산리에 대지 보존관리지역에 어, 이백오 제곱미터, 이게 육십이 평입니다. 감평 금액은 사백사십육만 구천 원. 여러분 사백사십육만 구천 원. 여러분 몰래 꼼쳐놓은 돈 사백사십육만 구천 원 있죠? 그러면 과감하게 통장에 넣어놓지 마시고 빼가지고 일하러 내보내십시오. 이런 땅에. 이런 땅에 일하러 내보내면 이 돈이 얼마 돼서 들어올겠습니까? 여러분 일 년 돼서 두 배 들어올지 이 년 돼서 두 배 들어올지 삼 년 돼서 두 배 들어올지 그건 관계없지만 일단 나가서 기존의 어, 돈보다 더 큰 돈이 들어온다 그러면 여러분 무조건 시작, 시도하셔야죠. 그게 투자죠. 그죠? 네. 여러분들이 일을 하려고만 하지 마시고 제발 돈이 가서 일하게끔 일을 하러 내보내시기 바랍니다. 돈은 일하러 나가서 피곤하다고 얘기도 하지 않잖아요. 여러분들은 일하면 피곤하시잖아요. 돈이 언제 일하러 나가서 피곤하다고 여러분들한테 맛있는 거 사달라, 힘들다, 불평불만 한 적 봤습니까? 네, 여러분 돈은요, 여러분들의 굉장히 큰 조력자입니다. 자, 본건 차량, 본건까지 차량 접근이 가능하면서요. 그리고 북서측으로 약 이, 삼 미터요. 시멘트 포장도로가 개설되어 있다 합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요. 아니, 이렇게 좀 돼 있거든요. 그러면 북측하고 서측으로 어, 도로가 되어 있고요. 보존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 지역지구 괜찮습니다. 저런 정도면은 괜찮죠? 네, 그리고 지적도 보면은 이, 이 땅인데요. 이 땅인데 도로가 지금 서측하고 북측으로 되어 있다고 아까 감평사에 나와 있었죠. 지적도 상에서도 지금 똑같습니다. 이 땅 모양 이쁘죠? 네, 아, 오징어 게임에 땅 따먹기. <laughs> 땅 따먹기 여러분 어떠세요? 기회가 되면 이, 뒤, 이, 이 돈이 여유가 있다면 이 뒤에 땅도 산다 그러면 정말 좋긴 한데, 자, 욕심 부리지 말고 내가 지금 사백만 원만 있다 그러면 이 땅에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땅 모양은 여기 아까 진입로 확인했어요. 여기 이쪽이었죠. 여기 이쪽 땅이었고 누군가가 지금 마늘을 심어 놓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여기에 담벼락을 예쁘게 깔끔하게 딱 직각으로 예쁘게 다 다듬어서 정리해 놓으면 그것만으로도 여러분 이쁠 것 같습니다. 자, 어때요? 어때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음, 금액이 너무 작으니까요. 여러분 솔깃하죠? 예, 토지 등기 보겠습니다. 단독 소유입니다. 단독 소유고 압류 이런 거 다 말소되니까 여러분 을구에는 아무것도 없죠? 깨끗한 등기 가지고 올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뭐가 빠졌습니까? 지적도가 빠졌네요. 자, 어, 이백오 제곱미터고 대지입니다. 여러분 대지이니까 집 질 때 그냥 지시면 되는 거죠. 개별 공시지가는 만 칠백 원입니다. 보존관리지역의 자연 취락지구고요. 지적도 좀 크게 보면요. 이 땅인데요. 이 땅이죠. 그쵸? 도로가 이렇게도 물려있고 이것도 도로예요. 전부 다 도로죠. 그래서 도로의 폭이 넓기 때문에 여러분 얼마든지 여기 도로 폭 대강 한번 여기 재볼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 보세요. 한 오 미터 폭이 나오죠. 그죠? 어, 그래서 근데 실질적으로는 삼 미터 정도 된다니까 여러분 큰 차 얼마든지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커브 없고 하니까 동네 여러분들 한번 동네 느낌 한번 어, 잡아보시, 가서 보시고요. 지금 현재 필지는 여러분 이 필지예요. 이 필지인가 이 필지는 아닙니다. 그래서 가서 충분히 한번 느껴보시고 여러분들이 현장 보시면 내가 얼마 써야 될지 그런 감이 올 것 같습니다. 다시 이쪽으로 돌아왔어요. 자, 사백만 원만 있으면 땅을 살 수 있다니까요. 여러분 사백만 원 있으면 더 좋은 거 살 수 있는 기회들은 얼마든지 있어요. 관심만 가져주시면 됩니다. 자, 이공이공에 일일육팔오 다시 공공일 공매이고요. 온비드에서 입찰하시면 됩니다. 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구일에서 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 삼 일간 입찰을 하고요. 입찰 가격은 사백사십육만 구천 원. 지금 현재 백 퍼센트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이 기간 잊지 마시고 핸드폰에 꼭 체크해 놓으셨다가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